잠깐 우리 프론트맨 물 마시는 타임 좀 가질게요.
잠깐만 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모네입니다. 네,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게요. 지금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팀을 이루고 처음으로 만든 곡 가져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멤버들 각자 한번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쪽부터.
아무거나 시키면 어느 정도 되는 벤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네에서 일렉기타 보컬을 맡고 있는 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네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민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네에서 자이로를 맡고 있는 자이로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꽉 찼어요.
와, 어떠세요, 벤지 씨?
진짜 여러분 좀 제대로 즐기고 있는 거 맞죠? 진짜 대답이 안 들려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분 제대로 즐기고 있는 거 맞죠? 아, 그렇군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삭형.
아니 지금 저희가 내심 아까 우잉 했을 때 약간 알아서도 일어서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너무 안 일어나 주시길래 제가 일어나셔도 된다 그랬는데 결국 저의 말을 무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네.
한 번 더 하라고요? 네, 그러기에는 저희에게 할당량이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어떻게 우성 씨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저는 너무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끝이에요? 아, 네. <laughs> 민재 씨의 기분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너무 덥네요, 지금. 혹시 휴지 같은 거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럴, 그럴 시간이 없어요.
예, 아, 그런가요? 그럼 그냥 옷으로 닦겠습니다. 네.
남자답게.
네, 네, 이따 말려드릴게요. 네, 오늘 어, 슈퍼밴드 콘서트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저희 많은 준비를 했는데 어, 다음 무대는 좀 특별한 순서를 마련해봤어요.
Yes, yes.
아, 여러분들 이게 참 이거 특별한 분과 또 특별한 곡을 준비했는데 일단 아, 어떻게 게스트를 일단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벤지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시죠. 텐션 높게!
여러분, are you ready for 김하진?
반갑습니다. 베이시스트 김하진입니다.
아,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하진 씨를 불러서 저희가 무슨 곡을 할 거냐면요. 어, 흑이삭을 만든 여러분들 무슨 곡인지 아세요? 뭐라고요? 어, 그러면 이삭 씨가 어, 곡 제목을 설명하고.
아, 얘기 다 해놓고 이제 다시 저한테 설명해달라고.
아, 제가 튜닝을 좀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할 말 다 하고 나한테 넘기겠다.
예예예. 예, 예.
네. <laughs> 예, 어, 이 곡은 저에게 많은 시련과 풍파를 시작하게 해준 곡으로서 아, 저의 앞날을 알 수 없게 만든 그런 아주 소중하고 귀한 곡입니다. <laughs> 네, 어, 저한테는 되게 고마운 곡이에요. 좋은 친구들과 추억의 시작점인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면은 자,
네.
잘 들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텐션 떨어지게. 자, 네.
준비되셨나요?
너무 열기가 뜨거워서 튜닝이 다 나가버렸네요.
그쵸. 아, 어,
분위기는 핫하지. 빨리 하겠습니다.
잘하신다. 어제 벤지 씨는 뭐 튜닝 나간 거 없나요?
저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민지 혹시 튜닝 나간 거 없니?
아, 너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하나도 없어요.
아, 아, 저 김우성 씨.
아직 덜 뜨거우셨네.
아, 왜 민폐를 끼치고 그래요?
저만 뜨거우신 건가요?
아, 나도 핫해.
얘 좀 약간 뭐 좀 걸어야겠는데. <laughs> 네, 아무튼 다들 준비됐나요 그러면?
준비됐습니다. 네.
그러시죠.
그러면은 어, 세 번째 곡 로열스.
고생했어. 나도 핫해지기 시작했어. 나 옷 벗어야겠어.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 열기가 진짜 대단하네요.
그죠.
저희만 더운 거 아니죠 지금? 여러분 지금 신나신 거 맞죠? 근데 왜 가만히 박수만 치고 계세요?
아니, 우리 그냥 공연 여기까지 할까요?
그럴까요?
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럴까요 진짜?
우리 진짜 여기까지만 할까요?
여러분들 신나시면 진짜 신나게 일어나셔도 돼요.
네, 그래요.
아무도 뭐라고.